네. 지금이 이제 열한 시 이십이 분인데, 예, 열두 시 거 표를 끊었습니다. 열두 시 걸. 예. 이게 지금 열한 시 반이 있는데 지금 십 분 전에 뭐 마감이려나? 뭐 해가지고 아, 삼십 분 이상 기다리게 생겼네. 그리고 사람이 참 생각보다 많네요. <laughs> 사람이 많고요. 그 다음에 보니까 외국인들이 많으시네요. 외국인들. 외국인들한테 지금 소개가 많이 돼 있는 모양이에요. 갈 수 없죠 뭐. 편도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, 예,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안 타볼 수도 없고요. 예, 여기 이제 여기가 역 구내에서 이렇게 이제 빠져나가면서, 예, 선로가 이렇게 합쳐지는 게, 예, 여기가 이제 포인트죠. 선로가 이렇게 합쳐지는 게 보이네요. 예. 그때 당시에 동해 남부선이라고 했을 텐데, 예, 이제 단선이었던 거죠. 단선. 예, 동해 남부선. 예, 해변 열차 타는 곳, 푸드 트럭 존. 예, 기다리는 시간에 이제 뭐 먹고 마시라고. 예. 열한 시 반 차 떠나는 걸 촬영할 수도 있는 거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외국 사람들, 외국 사람들이 많으시네. 하기야 평일날 낮이니까, 예, 한국 사람들은 이제 저같이 대책 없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고, 다들 뭐 일하고 학교 가고 그래야 되니까, 예, 외국인들은 이제 여행을 정식으로 오신 분들이니까, 예, 고추장 돼지 불고기 정식, 아우 맛있겠다. 첫 탑승, 제 탑승. 예, 여기, 여기가 이제 여기, 여기 옛날 여기였는데 보니까, 에, 그 플랫폼은 하나였고요. 예, 일면 이선인데 바깥에 외, 외측, 예, 외측선이 하나 더 있네 보니까. 예. 예, 저기 이제 열차로구나. 예. 저는 이제 미포까지 가는 건데, 예. 음, 탑승 대기 줄. 저 표가 열두 시 표인데. 근데 괜찮아요? 탈 수 있으면 타고.
서서도 괜찮으세요?
아, 자리가 없어요?
네.
예, 그냥 뭐 서서 가지 마 그러면.
아, 네.
삼십 분이나.
한 분이세요?
예.
네. 어,
예, 좌석이 없다고 그러네요. <laughs> 유감스럽게도. <laughs> 뭐 이렇게 인기, 인기 열차야 이거. <laughs> 응? 너무 인기가 있잖아 이거. <laughs> 으쌰으쌰.
오. 죄, 죄송합니다. 이거 좀 앉겠습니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이고. 야, 이렇게 되는구나.
不是指定座位，没有座位的话需要站起来使用。